안녕하세요. 익절의 정석입니다. 네, 지금 시간 4월 18일 금요일 오전 11시 28분이 지나고 있고요. 자, 그토록 기다리고 행복하던 금요일 날입니다. 자, 한 주간 잘 마무리도 하셨나요? 자, 그럼 오늘도 각설하고요. 저희 정보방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보세요. 지금 현재 위쪽 종목부터 보시게 되면 이 솔레이어, 스트라티스, 아크, 아르고, 이오스, 헌트, 네오 등등. 자, 제가 지난주부터 꾸준하게 이렇게 좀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단기 종목들의 실시간 수익률인 겁니다. 자, 이 모든 종목들의 실시간 타점과 대응법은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받아보실 수가 있으시니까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한번 해보시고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365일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급등 종목 바로 아크 가져왔습니다. 자, 이 코인 같은 경우는요, 제가 지난주 수요일날 추천을 드려서 단 4거래일 만에 엄청난 급등 수익을 챙겨드렸는데요. 자, 이번에는 훨씬 더 폭발적인 상승 나오기 직전이라 다시 한번 급하게 들고 왔습니다. 자, 우선 아크는 지난주에 소개를 해드리자마자 이 하락 추세선을 단숨에 돌파를 하며 5일선과 60일선의 골든크로스와 함께 아래쪽 매물대까지 one-way 상승을 쭉 보여주었죠. 자, 즉 여기까지 제 관점대로 정확하게 움직이면서 4월 9일 요때죠. 보이시죠? 자, 무려 70%에 가까운 급등 수익을 그대로 꽂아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 상승세로 인해 본격적인 추가 폭등 시그널이 나왔다라고 하는 게 주말을 앞둔 오늘 이 아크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잘 보세요. 자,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요. 자, 지금 현재 빨간색 5일 이평과 연두색 120일 이 두 개의 이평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까지 앞두고 있고요. 자, 최근에 이 저항 매물대를 수차례 돌파해주는 이런 돌파 테스트까지 나와주며 추가적인 매수 거래량들까지 지속적으로 쌓여들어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한 이렇게 중간중간 눌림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요. 자, 단 한 번도 추세를 이탈하지 않고 저점을 꾸준하게, 자, 고점도 마찬가지로 꾸준하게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뿐만 아니라 제가 앞전에 말씀을 드렸죠. 자, 지난 이런 매진 물량들 아직까지 제대로 소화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요. 자, 그렇다는 건요, 이 앞으로 하락보다는 추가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줄 가능성이 월등히 높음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따라서 아크코인 제 관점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조만간 추가로 쌓여들어온 이 매진 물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를 하게 되면요. 자, 빠르면 이번 주 주말 내로 이 중간 매물대인 920원대까지 폭발적인 수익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거고요. 자, 나아가서 시장의 전체적인 상승장을 맞이하게 되면, 자, 위쪽 전고점이죠. 작년 12월 요 전고점 이 1230원 부근까지도 수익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 역대급 돈 복사할 수 있는 기회의 코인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요, 한 차례 이렇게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에게 더욱 좋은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다만 여러분들 아시죠? 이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갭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실시간 대응을 영상만으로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에서 이러한 급등 종목들의 타점을 보다 빠르게 실시간 라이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고정 댓글에 달아놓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 주말간 급등쏠 종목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장담컨대요, 딱 여러분들께서 덜도 말고 더도 말고 딱 일주일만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편하게 구경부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 장담컨대요, 지금 보신 이 수익률 중에 하나 무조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아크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